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있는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우리 이십육 절로 이십팔 절까지 있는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우리 이십육 절로 이십팔 절까지 있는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어, 어제는 우리가 예수님의 몸을 먹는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함께 새벽에 나누었어요. 예수님의 몸을 먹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예수님의 몸을 먹는다는 것은 영적인 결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영적인 결합이다. 영적인 연합이다. 예수님 안에 내가 들어가는 것이고 예수님이 내 안에 온전히 함께 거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내 안에 예수님 피가 흐르고 예수님의 그 어, 떡을 먹으면서 내 안에 예수님이 살이, 내 예수님의 살이 내 살이 되는 것이고 또 예수님의 생각이 내 생각이 되는 것이고 예수님의 십자가가 내 십자가가 되는 것이고 예수님께서 죄를 미워하듯 나도 죄를 미워하는, 이렇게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행동하고 예수님처럼 말하는, 내 안에 예수님이 온전히 거하여 사는 것, 이것이 예수님의 살을 먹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또 오늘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셔요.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라고 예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피, 예수님의 피를 믿으라. 예수님의 피를 섬기라. 예수님의 피를 생각하라 라고 예수님 말씀해 주시지 않으시고 예수님의 피를 믿으라가 아니라 예수님의 피를 먹으라, 마시라 라고 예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 예수님의 피를 먹으라, 마시라 라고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피를 먹는다, 마신다 라고 하는 의미는 예수님의 피를 마심으로 내 머리부터 발끝까지 예수님의 피가 온전하게 어떻게 해요? 흐르기를 원하시는 마음이에요.
예수님의 피를 마시라. 마심으로 내 머리로부터 발끝까지. 오늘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이것은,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라. 죄사함이에요. 피는 죄사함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피를 마심으로 내 머리로 지은 죄, 피를 마심으로 내 눈으로 지은 죄, 피를 마심으로 내 입으로, 내 귀로, 내 손과 발로 지은 모든 죄를 죄사함을 위하여 주시는 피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죄사함을 얻기 위해 주시는 피다. 즉 내 머리로부터 발끝까지 온 몸이 지은 죄를 사해 주시려고 예수님은 그 피를 믿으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피를 마시라, 먹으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 짐승의 피를 가지고 그 제사를 지내려고 그 지성소로 들어가야서 일 년에 한 번 그 피가 매일 매년 이렇게 필요했던 것처럼, 혹은 제사를 지을 때마다 짐승의 피가 매일 우리에게 필요했던 것처럼, 그러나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이 어린 양의 보혈의 피를 십자가에 흘려주심으로 우리의 피가, 우리의 죄가 사해 주시는 은혜를 입는 것, 이것이 피가 갖고 있는 죄사함의 은혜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를 우리가 마심으로 머리로부터 발끝까지 지었던 모든 죄들이 날마다 날마다 주님의 보혈로 깨끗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십칠 절에 보면, 이십팔 절에 보면 이 피는 죄사함을 위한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고, 이 흘린 바 나의 피 곧, 피가 무슨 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언약의 피다 라고 얘기해요. 피는 죄사함의 피다 라고 말씀해 주시고, 또 한 가지는 언약의 피다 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에 있는 말씀 한번 찾아볼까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 절에 있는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 절.
시작. 이르되 이는 하나님이 너희에게 명하신 언약의 피라 하고, 언약의 피라라고 하는 것이 한 번 더 히브리서에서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의 피를 흘려주심으로 다시 피를 흘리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이 언약이면서도 예수님으로부터 죄사함을 받은 우리들은 보세요. 예수님이 피를 흘려주심으로 다시 짐승의 피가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으신 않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심으로 죄사함을, 그런 죄사함에 대해서 그 피가 필요하다라고 말씀해 주심으로 예수님이 피를 흘려주시고 그 피를 마시는 자마다 그 피를 먹는 자마다 이제는 너희들이 죄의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그 언약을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들은 내 백성이다. 애굽에서 살았던 백성들을 그 예수님께서 어린 양의 피가 되어주시고 문설주에 피를 발라주시면서 그 애굽에서 건져내주시는 그 은혜, 가나안 백성이 되시는 그 은혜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던 것처럼 피는 예수님께서 피를 흘려주시고 그 피를 믿는 자마다 그 피를 마시는 자마다 예수님의 피로 인하여서 우리는 죄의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언약의 백성이 되었다라고 하는 그 언약을 예수님께서는 이야기하시면서 그 피는 언약의 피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약속해 주신 거죠. 너는 내 백성이다. 내가 피를 흘려주시며 너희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신 그 약속이 언약, 약속하신 것을 언약의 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언약, 약속은 성경적인 표현으로는 이런 표현이 있어요. 우리가 언약, 약속, 예수님이 피를 흘려주시면서 너는 내 백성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약속, 언약은 성경적인 다른 표현으로 유언이라는 표현이 갖고 있어요. 유언. 여러분, 유언, 언약은 언제 성취가 되죠? 유언, 언약은 언제 성취가 돼요? 그 유언을 하신 분이 죽었을 때, 유언을 하신 분이 돌아가셨을 때 그 약속이 그때부터 발동이 되는 거예요. 언약이 그때부터 발동이 되고 그 유언이 그때부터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히브리서 구 장 그 앞절 한번 읽어볼까요? 십육 절 십칠 절. 구 장 십육 절 십칠 절.
약속, 언약은 유언이다, 같은 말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십육 절 십칠 절 시작. 유언은 유언한 자가 죽어야 되나니 유언은 그 사람이 죽은 후에야 유효한즉 유언한 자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효력이 없느니라. 아멘. 약속과 언약과 유언은 같은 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언약, 약속, 유언은 유언한 자가 죽을 때에 그때 효력이 된다. 그런데 우리는요, 예수님이 유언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리고 우리는 그 피를 믿을 때에 이 약속이 이미 우리에게는 유효되고 유효되게 성취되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또 얼마나 귀해요. 예수님께서 살아계신다면 물론 그것도 은혜이지만 예수님께서 죽으셔서 너는 내 백성이다 라고 그 언약해 주신 것이 십자가에 죽으셔서 유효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 피를 믿는 자마다, 그 피를 마시는 자마다 우리 집사님이 사망이나 권세나 어떤 것이 그 약속을 깨려고 해도 깰 수 없는 그 유언의 성취를 하신 것이 십자가의 성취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이 약속이 성취되었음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돌아가실 때에 내 아내에게는 어떤 것을, 내 첫째 아들에게는 어떤 것을, 내 둘째 딸에게는 어떤 것을, 그런데 돌아가심으로 약속이 성취됐던 것처럼 예수님이 피를 흘려주심으로 그 약속이 성취되었음을, 약속되었음을, 어떤 것도 그 약속을 끊을 수 없음을 예수님께서는 오늘 그 피를 가리켜 언약의 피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오늘 어제와 동일하게 이것을 다시 종합해 보면 예수님의 살을 먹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의 피를 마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살과 예수님의 피를 마신다는 것은 예수님을 지식적으로, 객관적으로, 합리적으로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온전히 거하는 것이 예수님을, 예수님의 살을 먹는 것이고 예수님의 피를 마시는 것이죠. 즉 다시 말해서 예수님과 동거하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 이것이 내 안에 예수님의 살이 있고 내 안에 예수님의 피가 있는 사람의 증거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예수님과 동거하는 사람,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 이 사람이 거듭난 사람이고 이 사람이 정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얘기하는데 보세요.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얘기하는 것인데, 그런데 내 목적, 자신의 목적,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예수님과 동행한다면, 억지로 동행한다면, 나의 목적을 위해 예수님과 억지로 동행한다면 그것은 시작부터 잘못되었어요. 예수님과 동행해야 자식이 잘 되고, 예수님과 동행해야 남편이 잘 되고, 예수님과 동행해야 건강하고, 예수님과 동행해야 성공하고, 예수님과 동행해야 행복하다라고 하는 이 동행의 목적이 예수님과 동행해야 나의 목적을 이룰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 동행은 시작부터 잘못되었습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과 동행해야 했습니까? 우리는 왜 예수님과 함께 지내야겠습니까? 우리는 왜 예수님과 동거해야 되냐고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을, 예수님을 마신다는 것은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이고 동거하는 것이고 함께하는 것이고 동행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왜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되냐고요. 예수님과 동행할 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과 동행할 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목적지, 그 천국에 우리가 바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늘 예수님과 동행하며 동거해야 됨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은 무슨 장이라고 말하죠? 믿음장. 믿음장 안에는 믿음으로 살았던, 예수님과 동행하며 살았던 사람들의 면면들이 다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보십시다. 믿음장은 하나님과 동행했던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그 공통점은 뭐냐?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던 사람들의 공통점은 이거 한 가지더라고요. 버리면서 살았더라고요. 버리면서 살았다. 뭘 버리느냐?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는 뭘 버리냐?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하여 한평생 배를 만들었는데 좋아하는 세상의 것들을 다 버리고 살았더라고요. 노아는 그 배를 만들기 위해서 백이십 년 동안 세상의 것들을 버리면서 살았습니다. 아브라함은요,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하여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그 울타리를, 내가 안전하게 느끼는 세상적인 그 울타리를 벗어버렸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하여 애굽의 부귀영화, 바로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 부귀영화를 버렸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과 동행하기 위하여 배와 금을 가죽까지 버렸습니다. 바울은 예수님과 동행하기 위하여 자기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며 그렇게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예수님을 동행한다는 것, 예수님과 동거한다는 것, 예수님과 함께 지낸다는 것은 내가 아직도 버리지 못하는 것, 이것을 버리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예수님과 동행하는 모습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에요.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이 너무나 귀하게 여기는 사람은, 이 보물을, 이 가치를 아는 사람은 자신의 모든 소유를 팔아 밭을 사는 거예요. 밭의 보물을 발견한 사람은 자기의 모든 것을 다 팔아 그 보물이 얼마나 귀한 것을 알기 때문에 그것을 팔아 보물을 사는 것입니다. 태양을 발견한 사람은 더 이상 촛불이 필요 없어요. 태양을 알기 전에는 이 촛불이 다 전부인 것처럼 알았는데 태양을 발견하고 난 이후에는 더 이상 촛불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과 살과 피를 먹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만났다는 것이고, 예수님을 만났다는 것은 예수님과 동행하고 예수님과 동거하고 예수님과 동행하며 함께 걸어가는 것. 이거 외의 것들은 십자가에 다 포기하는 것. 이것이 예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예수님과 동행한다고 살아가면서 아직도 내가 포기하지 못한 것들이 있다면 결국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동행이 약해질 수 있음을 기억하시고, 오늘 새벽에는 내가 내려놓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 주님 알게 해주시고 예수님과 온전히 동행하는, 그래서 예수님의 피가 내 죄사함의 피고 언약의 피라는 것을 더욱더 확신하고 붙들고 믿고 따라갈 수 있는 저 여러분이 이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 피를 마셔라. 마시는 이유는 이 피가 온몸에 흘러 머리부터 발끝까지 내 머리로 지은 죄, 내 눈으로 지은 죄, 내 입술로 지은 죄, 귀로 지은 죄, 하나님 손과 발로 지은 죄, 죄사함의 그 피를 오늘도 뿌려주시어서 주님 저를 정결케 하시고 주님 저희를 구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언약의 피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피 흘려주심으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가 온전히 되었음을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것입니다. 주님, 어떤 것이 있을지라도 예수님을 향한 그 믿음을 우리가 확고하게 붙들고 끝까지 승리하는 우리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오늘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과 동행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임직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고삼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세계 곳곳에 나가 하나님 선교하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성도들 가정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 새벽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